여러분 안녕하세요. 맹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제가 라플란드 스웨터를 준비하면서 테스터로 도움 주셨던 지혜님께서 이번에 자기도 도안을 만들어보고 싶은데 좀 테스터로 도움을 줄 수 있겠냐 이렇게 요청을 주셔서 지혜님의 원플 스웨터를 테스터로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란 무늬랑 배색 무늬가 서로 다 합쳐져 있는 그런 의미로 원플 스웨터라는 이름을 지으셨다고 하는데 원작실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손솜뜨개 머랭인 것 같고 그 다음 하나는 제가 사용해볼 아이물 4라는 아이물 4라는 실이고요. 아란 무늬 조금 뜨다가 가슴팍 쪽에서는 배색 무늬가 들어가고 다시 아란 무늬 들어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섞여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해볼 실은 짜잔! 이 아이물 4의 무슨 색깔 실인지 모르겠다. 뭐지? 이거 무슨 색이지? 여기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146-05 딥 그린색이었나? 이 실 8볼이랑 이 아이물포 아이보리 색상으로 가슴팍에 들어가는 배색 무늬를 배색에 뜰 예정이고요. 그래서 총 저에게는 아이물포가 10볼이 있는 거죠. 이 메인 실 초록 색깔 8볼, 그리고 배색으로 들어갈 아이보리 실 2볼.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제일 처음 올렸던 바질 스웨터 있잖아요. 그 바질 스웨터가 니픽스에서 산 팔레트 실 가지고 떴던 건데 그 실 이후로는 볼실을 사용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 볼실만으로만 옷을 다 떠본 거는 1년 전에 바질 스웨터 이후로는 거의 처음인데 심지어 제가 진짜 너무 써보고 싶고 궁금하다고 생각했던 이 아이물 뽀를 좋은 기회를 주셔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져본 느낌은 저는 항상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콘사들이나 그렇게 비싸지 않은 그런 콘사들을 사용해서 실이 막 엄청 좋다, 와 대박이다 이런 느낌을 실에서 느껴본 거는 손에 꼽거든요. 근데 이 실은 이렇게 만져보면 그냥 촉촉하고 보들보들하고 와 볼실이 이런 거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들게 하네요. 이래서 다들 볼실 볼실 쓰는군요. 콘사들과 달리 이렇게 연사가 좀 촘촘하고 예쁘게 잘 되어 있는 편이라서 아란무늬나 배색 뜰 때 막 실이 갈라진다거나 흘린다거나 약간 이런 실수가 좀 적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이지부터 바로 떠볼게요.
아란 무늬 부분 스와치를 다 떴는데요. 이 위에다가 바로 배색 무늬 스와치도 뜰 건데 그럼 스와치가 진짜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옷 뜨기 전에 이미 체력이 다 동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배색 스와치는 다 뜨지 않고 한 몇 센치 정도만 떠서 확인해보고 바로 옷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임울 4 이 제품으로 이 편물을 떠봤을 때의 제 소감을 말해보자면 진짜 쫀득쫀득 뭔가 가래떡 가지고 뜨개질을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우동사리 가지고 뜨개질 하는 느낌? 무늬도 되게 엄청 자기주장이 되게 강해 보이잖아요. 얘네도 나중에 스팀 치면 이렇게 납작하게 펴진다고 하니까 나중에 배색까지 다 한 다음에 스팀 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스와치 게이지를 모두 떴습니다. 사실 모두 뜬 건 아니고 이만큼 무늬가 원래 이 위에 이만큼 더 있거든요. 그 작가님께서 다 뜨지 않고 이 정해진 몇 단 정도만 떠서 이 센치를 재봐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해주셔서 무늬를 다 뜨진 않고 반 정도만 떴습니다. 이렇게 끌어올리기 고무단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의류를 본격적으로 뜨개질을 한 지는 한 3년도 안 된 것 같은데 그동안에 끌어올리기 고무단을 해볼 기회가 크게 없었어가지고 또 어렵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서 끌어올리기 고무단은 나는 안 할래 이렇게 하면서 좀 피해왔었는데 이번에 원뿔 스웨터가 저에게 끌어올리기 고무단을 하는 기회를 저에게 주었네요. 와!
그래서 준비를 다 했으니까 여기 밑에 이 하얀 색깔 별실을 뜯어가지고 부르르륵 풀면 깨끗한 고무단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를 딱 풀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안 되는데? 뭐야? 제대로 못했나? 다시 재도전합니다. 이 아임울 4라는 실이 약간 헤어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고무단 하는 동안 자기들끼리 좀 엉켜버렸어요. 드르르륵 풀면 재밌다. 재밌는데? 오! 누가 끌어올리기 고무단만 다 준비해주면 나 이거 풀기만 하루 종일 하고 싶은데? 고무단부터 시작해서 차트에 맞게 기호 따라서 아란무늬를 계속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요. 다른 아란무늬 스웨터에 비하면 이 1+1 스웨터는 각 무늬들이 서로 다 옹기종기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 무늬 끝나면 줄이 하나 쭉 나오고 그 다음 무늬 나오면 줄이 쭉 나오고 그 다음 무늬 끝나면 줄이 쭉 나오고 뜨개 하면서 헷갈릴 일은 일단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이 기둥을 하나 딱 지나고 나면 아, 이번 무늬 그냥 끝났구나 이렇게 바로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무늬들은 설마 아무리 초보래도 이 무늬도 어렵다고 하진 않겠지? 할 정도로 진짜 진짜 쉽습니다. 그냥 다 꽈배기밖에 없고 어렵다고 생각할 만한 부분이 이 끌어올리기 고무단을 했던 이 밑에 부분 있잖아요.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지? 하면서 생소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으나 다른 부분은 별로 큰 어려움 없이 떴던 것 같습니다. 한 3주 안에는 이 스웨터를 얼른 끝내고 싶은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스와치를 떴었을 때 제 스와치의 가로 길이가 지혜님이 만드신 스와치의 가로 길이보다 좀 길게 나왔더라고요. 그 말은 제가 손이 좀 헐렁헐렁하다는 뜻이거든요. 바늘 사이즈를 0.5씩 줄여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바늘은 지금 여기 밑에 고무단 부분은 3.75mm 썼고요. 위에 아란무늬는 4.5mm, 그리고 위에 배색 무늬는 4.0mm를 사용해서 스웨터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마저 달려볼게요. 여기 위에 배색 구간이 들어가기 직전까지 아란무늬를 다 떴는데요. Something issue가 생겼습니다. 원래 도안에서 뜨라고 한 5mm 바늘을 떴었을 때 원작 게이지보다 한 2, 3cm 정도 더 크게 나와서 5mm 바늘이 아닌 좀 한 치수 낮은 4.5mm 바늘로 한번 떠보자 이렇게 협의를 봤었는데 이게 바늘을 0.5mm 작게 한 건데도 게이지가 이만큼 차이가 나요. 여기가 같은 라인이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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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저는 끝났는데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나 많이.
그래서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최소 50cm 이상, 한 53cm? 이 정도는 나와줘야 좀 그나마 원작이랑 비슷비슷할까 말까인데 생각보다 너무 작아져가지고 일단 스팀 치면은 이 아란무늬가 또 막 늘어나기도 하거든요. 스팀 치기 전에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 대략 46에서 47 정도. 스팀 치고 나면 얼마나 늘어날지 볼게요. 여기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가로 길이 한번 재볼게요. 응? 엄청 많이 늘어났네? 원래는 이쯤이었는데 이만큼까지 늘어났네요. 제 생각에는 지금 이렇게 스팀 친 것만으로도 한 3cm, 4cm 정도가 늘어났는데 빨래를 하고 나면 아마 더 펴질 거예요. 이제 원작이랑 사이즈가 점점 잘 맞아질 것 같고 원작보다 만약에 작게 나오더라도 제가 입고 다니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무늬 진짜 너무 예쁘죠?
아니, 아니요. 그냥 제가 지금 너무 단호하게 저렇게 하니까 시간 끌라고.
여러분, 제가 너무 열심히 밤새 뜨개질하다가 배터리가 3% 남았는지도 모르고 여기 영상 찍으면서 떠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핸드폰을 방치해놔가지고 지금 3분 안에, 3분도 아닌 3% 다 사라져버리기 전에 할 말을 하고 핸드폰을 충전시키러 가야 되는데요. 일단 여기 뒷판에 무늬 부분을 다 떴습니다. 그 말인즉슨 벌써 뜨개질의 한 30%는 아니지, 한 25% 정도는 벌써 다 했다는 뜻인데요. 아, 이게 무늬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렇게 색감 대비감이 엄청 강하게 완전 하얀색이랑 엄청 어두운 초록색 이렇게 두 가지 색을 섞다 보니까 아주 100m 거리에서 봐도 저거는 아주 뚜렷한 눈꽃무늬다라고 바로 확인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눈에 잘 보이고 배색도 엄청 강렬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 밑에서 왔던 이 아란무늬 있죠? 얘를 위에 그대로 다시 이렇게 이만큼 올릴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뒷목 파임이랑 뭐 어깨랑 뭐시기 저시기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앞판 뜨고 소매소매 떠서 꼬매는 식으로 이렇게 완성을 하는 거고요. 제가 bottom-up 스웨터 진짜 오랜만에 뜨는데 이게 원래 top-down이라면 조각조각 이렇게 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옷이 완성될 때까지 그냥 한 벌 그대로 어디 밖에 가지고 다니거나 집에서 자리를 옮길 때에도 그 한 벌 그대로 갖고 가서 뜨고 그대로 한 벌 가지고 와서 뜨고 이렇게 해야 돼서 되게 무거웠단 말이에요. 근데 top-down을 뜨려면 그거는 그냥 가지고 가야 되는 숙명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Bottom-up 스웨터는 내일 제가 나가서 뜰 건데 그때는 조각조각을 가지고 다닐 수 있고 실도 볼실이다 보니까 요 필요한 실 몇 차례만 가지고 가면 됩니다. 콘사 다 들고 나갈 필요가 없네요. 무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 켰고요. 그리고 이제 마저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충전시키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무늬 뜨다가 자꾸 말려. 그 와중에 수강 케이크가 와. 어, <laughs> 맞네.
수정도 컨텐츠다. 앞판에 이 끌어올리기 고무단 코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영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 뭐야 이 맹꼬 이 사람은 뒷판 완성도 안 하고 바로 앞판 코 잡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뜨고 있던 그 편물이 바로 뒷판인데 뒷판 제가 어디까지 떴냐면 잠깐만요. 이 코만 자꾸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 완성도 안 하고 그대로 가방에 넣어놨네. 짠! 이만큼 떴는데요. 짠! 이렇게 밑에 아란무늬 끝나고 배색무늬 끝나고 다시 아란무늬 조금 이만큼 진행했는데 이거 한 세네 단이 있다가 바로 이 어깨 경사 뜨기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도안을 계속 좀 지켜보고 좀 몇 코에 한 번씩 돌아뜨는지 이런 거를 계속 도안을 유심히 좀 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냥 앞판도 요만큼까지 왔을 때 그때 두 개의 그냥 3needle bind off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비교적 그나마 쉬운 앞판에 여기 요만큼 이 목파임 들어가기 전까지는 뜨고 그때 다시 뒷판이랑 앞판이랑 그때 한번 합쳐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잠깐 방치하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진짜 이게 맨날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데 대비 안 하고 이렇게 큰 코 다치는데요. 제가 지금 치아오구 이 2.75mm에서 5mm까지 있는 이 세트를 쓰고 있는데 이 세트 사면은 이 빨간 색깔 케이블 세 사이즈 주거든요. 완전 짧은 거, 중간 거, 제일 긴 거. 제일 긴 거는 제가 다른 어떤 문어발하는 편물에 하나 걸어놔가지고 지금 제가 너무 필요한데 이거 얼마 하지도 않는 거 미리 사놓을 걸 그랬어요. 이거 주말이랑 내일 모레 되면은 또 3월 3일 대체 공휴일이라서 택배 안 하는데 진짜. 그래도 어쨌든 빨리 한번 얘를 떠보겠습니다.
2일차에
좀 들어.
짜잔! 카페에 다녀오고 이만큼이나 떴습니다. 5분 10분 전에 본 뒷판 무늬 뜨는 거랑 똑같거든요? 나중에 그 목 파인 부분만 뒷목은 이렇게 느슨하게 좀 완만하게 하고 앞판은 이렇게 널찍하게 목 다 들어가게끔 그렇게 되는 거라 그냥 위쪽에 있는 목단이 아니면 무늬는 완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도안은 아마 이쪽에 있는 이 셋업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무단이랑 위쪽에 있는 아란무늬가 여기에서 서로 만나는데 이 부분이 어색하지 않도록 작가님께서 디테일하게 많이 잡아주셨거든요. 무늬 구경하세요. 저는 하도 많이 봐가지고 보면 또 그 다음 무슨 단 떠야 되지? 이런 생각밖에 안 해서 무늬에 엄청 심취하는 것에서 지금 조금 졸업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두껍고 이렇게 5mm 막 떠야 되는 이런 두꺼운 도안, 봄이 다 됐는데 어떻게 이거를 뜨란 말이냐, 겨울 되면은 떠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저처럼 이렇게 좀 채도가 낮은 어두운 카키색이나 아니면은 와인색, 브라운색 이런 색으로 뜨시면 올해 봄에 가을에 입을 것 같은 그런 색의 옷들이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시는 분이 무슨 패션계에 계셔가지고 야, 올해는 막 핑크핑크한 옷 안 입고 이런 가을에 입을 것 같은 옷이 잘 팔릴 거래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저는 이 옷 완성하고 나서 가을, 겨울까지 안 기다리고 그냥 봄에 계속 쭉 입고 다닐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망설이시지 말고 이런 아란무늬 땡기시면 이 원플원 스웨터 한 번씩 꼭 떠보시길 바랄게요. 짜잔! 아주 순식간에 오른쪽 앞판을 다 떴습니다. 약간 이게 좀 기울어 보이나요? 여기가 이렇게 삥.
굉장히 요상한 모양으로 소매를 뜨고 있는데요. 예전에 무슨 인스타그램인가? 아닌가? 어디서 봤었나? Bottom-up 소매를 이렇게 여기 한 줄 하나 뜨고 그 다음 끝나고 여기 한 줄 또 하나 뜨고 이렇게 하면 이거 소매 뜰 때 뭐 이거를 몇 단을 떴었는지 뭐를 몇 개 했었는지 이런 거 그냥 하나 생각할 필요 없고 얘 뜨고 바로 뜨니까 그렇게 기억을 해놓고 안 떠도 된다고 했었나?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제가 옛날에 생각했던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bottom-up 소매 뜰 때는 무조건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다 뜯어져 있고 여기는 그냥 얘 뜨고 바로 습관적으로 뒤집어 버릴까 봐 얘는 이렇게 그냥 묶어놨거든요. 어 뭐야 다 안 끝났네? 아 맞다 이거 해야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끔 하려고 일부러 여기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양말도 쉽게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4명의 유튜버들 만났습니다. 제게 제일 예뻐요. 아름다워.
이미 먹었고 빵 협찬해 주셨다.
제가 진짜 코바늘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거든요. 코바늘 사실 거의 잡지도 않습니다. 짜라라라짜. 아 너무 귀여워. 제가 인스타그램 보다가 우연하게 발견해가지고 실도 막 주문해서 급하게 만들어봤는데요. 빨간 색깔 모자도 만들었고 테무에서 고리를 사가지고 머리에다가 그냥 대충 꼬매버렸어요. 원래 오링 같은 걸로 한다는데 그거 집에 없어가지고 그냥 빨리 달고 나가고는 싶어서 그냥 이렇게 대충 했고요. 여기에 있는 이 안경들은 테무에서 그냥 모루 인형 만들 때 쓰는 그런 안경 대충 시켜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머리에 박아 넣었습니다.
하루 종일 모자 잔머리까지 두루 자란다는 게 쉽지 않은데요.
이제 모든 조각을 다 완성했는데요. 앞판이고요. 그리고 얘가 뒷판, 깔끔하게 스팀까지 쳐서 완료한 팔 두 짝. 이제부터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bottom-up 편물이기 때문에 이제 팔 조각, 이쪽 팔 조각, 앞판 조각, 뒷판 조각 모두 합쳐서 하나의 옷으로 완성시켜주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여기 제가 이렇게 쉴 수 있도록 걸어놓은 이쪽 코들이랑 여기도 걸어놨어요. 이렇게 이쪽 코들이랑 합쳐서 여기 어깨 라인을 이렇게 이어주고 여기 팔도 여기를 따라서 이어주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목단도 완성하면 이번 옷도 완성이네요. 아무래도 처음으로 제가 테스트 knitting을 딱 받아서 작업해봤기도 하고 도안을 막 이 도안 저 도안 많이 막 경험해본 그런 고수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검수를 하는 데에 큰 역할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도안을 출시하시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마저 완성해볼게요. 제가 이 옷을 어제 다 꼬맸다가요. 너무 엉망진창으로 꼬맨 것 같아서 꼬맨 것들을 이렇게 다시 다 풀어가지고 새로 꼬매고 있는데요. 여기가 목단이고 여기가 팔이에요. 겨드랑이고 어깨, 팔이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를 꼬맸거든요. 그리고 입었는데 진짜 누가 겨드랑이를 이렇게 칵 한 것처럼 너무 여기가 쫄리는 거예요. 아, 내 옷 왜 이러지? 하고 다시 벗어봤더니만 여기가 이렇게 근육맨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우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제 같이 테스트했던 분들한테 제 옷은 왜 이상할까요? 왜 다른 분들 옷은 다 괜찮은데 제 것만 이럴까요? 했더니 다른 분들 암홀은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전 지금 요만큼 겨드랑이가 괴로워하고 있었던 거죠. 여기 꼬맨 이 부분 쫙 풀어가지고 이만큼 늘려서 여기까지는 올 수 있도록 한번 늘려보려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꼬매고 있는지 과정을 보여드리기가 좀 쉽지 않아가지고 고생길을 걷고 있다는 걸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팔 암홀 보이시나요? 이 무늬의 한 3분의 2 정도는 옷이 이렇게 가져가거든요. 원래 이렇게 돼야 맞는 건데 제가 처음에 떴던 암홀은 이렇게 이만큼 차이가 나는 겁니다. 결국 제가 원하는 핏감을 만들어는 냈다. 짜잔! 이렇게 1+1 스웨터를 성공적으로 다 떠보았는데요. 우선 제가 1+1 스웨터를 뜨는데 총 몇 볼의 실을 사용했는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인 실을 이 딥 그린 색깔을 사용을 했고요. 배색 실은 아이보리 색깔 실을 사용했는데요. 왜 이렇게 머리를... 메인 실 8볼, 배색 실 2볼 중에서 지금 제가 스웨터를 이렇게 하나만 떴지만 제가 이 스웨터를 뜨기 위해서 뜬 스와치는 거의 이 소매 한 짝 정도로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이 스웨터랑 이 큼지막한 스와치까지 뜨는데 얼마큼 사용했냐면 이 메인실 초록색 실은 8볼 중에서 7.5볼, 배색 실 아이보리색 실은 2볼 중에서 1.5볼 사용했습니다. 뭐 1볼, 7볼 이렇게 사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얘는 넉넉 잡아서 8볼, 이 배색 실은 넉넉 잡아서 2볼을 구매하셔야 이 스웨터와 스와치를 모두 뜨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1+1 스웨터의 테스팅에 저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신청해서 했다기보다 이렇게 급한 스케줄에 맞춰서 해줄 수 있겠냐 이렇게 딱 부탁받아가지고 조인해서 작업을 한 거다 보니까 급한 마음에 막 이렇게 뜨다 보니 도안을 검수하는 데에 사실 큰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예쁜 스웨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너무 좋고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지금 봄이 다 왔는데 막 어두운 초록색 이런 옷을 잘 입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자라나 H&M 이런 데 다 가봐도 핑크핑크한 옷들보다는 뭐 카키색, 와인색 이런 색의 옷들이 좀 많이 매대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 말인즉슨 이런 색깔 봄에 입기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직전에 보여드렸던 암홀 고치는 부분도 원래는 이렇게 칵 맞았었는데 지금은 넉넉하게 잘 늘려서 겨드랑이도 되게 자유로운 것 같고요. 처음으로 볼실을 사용해서 옷을 만들어 본 거라 또 이렇게 색다른 기회를 제공해주신 작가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예쁘고 멋진 옷을 떠서 영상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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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